요한계시록 6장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종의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의 하나가 우레 소리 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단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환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병을 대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큰 칼을 받았더라. 세트인을 대실 때에 내가 들으니 세트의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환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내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테나리온에밀 한데요. 한테나리온에 보리석대로다. 또 감람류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네트인을대실 때에 내가 내떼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단자에 이름은 사망이니, 엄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4분의 1의 권설을 얻어, 금과 흑룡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 인을 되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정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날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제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두루마귀를 주심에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시대 그들의 동모종들과 행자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거수가 그 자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째인을 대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서리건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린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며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덤에 서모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게 떨어져 보자의 앉으신이의 네 얼굴에서와 거리인의 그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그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이 있으리오 하더라. 요한계시록 7장 이일 후에 내가 내네 천사가 땅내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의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이나 바다이나 각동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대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건설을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2천이오 로우벤 지파 중에 1만 2천이오 갓 지파 중에 1만 2천이오 아셀 지파 중에 1만 2천이오 납달리 지파 중에 1만 2천이오 모나세 지파 중에 1만 2천이오 시몬 지파 중에 1만 0천이요 레이 지파 중에 1만 0천이요 이사갈 지파 중에 1만 0천이요 서블론 지파 중에 1만 0천이요 요셉 지파 중에 1만 0천이요 베나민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1만 0천이라이 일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와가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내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배엽들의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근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한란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에 앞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시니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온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요한계시록 8장. 일곱 대인을 대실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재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앞 금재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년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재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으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피삭계 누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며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풀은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불붙는 큰 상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햇불같이 타는 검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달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별 이름은 선수기라. 물의 3분의 1이 선수기 되에거물이 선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보니 해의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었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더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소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하, 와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부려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요한계시록 9장 다섯 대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조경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조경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하덕의 연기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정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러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헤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정갈이 사람을 쏠때 괴롭게 한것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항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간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호신경 같은 호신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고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정갈과 같은 꼬리와 소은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야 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조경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도니오. 힐라어로는그 이름이 아볼로온이더라. 첫째 하는 지나가서나 보라. 아직도 이후에 하 둘이 이러리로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검재단 내부에서 네 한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강 유보라대의 결박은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네 천사가 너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으느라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거위의 탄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신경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올더라 이 세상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야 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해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검은 돈과 목석의 유상에게 절하고 또그 살인과 복술과 어맹과 도둑질을 해개하지 아니하더라. 요한계시록 10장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그 손에는 변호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 발은 바다를 밟고 왼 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러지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이질 때에 일곱 부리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일곱 부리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떠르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부리가 말한 것을 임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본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도록 살아계시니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이르되지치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느님이 그의 종 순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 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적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내 배에는 쓰나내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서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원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 하리라 하더라. 아멘.